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엠에이치 스튜디오입니다. 이번엔 이렇게 예쁜 카드도 들어있네요. 아트박스가 갈수록 예뻐지는 것 같습니다. 카드가 너무 예뻐서 따로 모으고 싶기도 하네요. 첫 번째로 뚜벅초와 아르코입니다. 고급스러운 유광도색과 그라데이션이 있습니다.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이 잘 나왔습니다. 아르코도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. 이번엔 멋진 베이스도 함께인데요. 도색과 조형 모두 아주 좋습니다. 총 다섯 개의 ip사귀 파츠가 있는데요.
맞는 위치에 끼워주면 참 풍성하고 보기 좋았습니다. 다음은 냄새꼬입니다. 도색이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. 자석이 있어서 위에 올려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여태 나온 냄새꼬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라플레시아입니다. 이 친구도 도색이 진짜 진짜 좋았습니다. 자석이 안에 있어서 똑같이 올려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아, 그리고 뚜벅쭈도 자석이 들어있습니다. 다음은 모다피입니다. 뭔가 공격하는 듯한 포즈입니다. 다음은 우츠동입니다. 입 안쪽의 도색이 참 예쁩니다. 전체적으로 은은한 그라데이션의 도색입니다. 이 친구는 베이스 나무에 걸어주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우츠보트입니다. 눈이 도색인데도 되게 깔끔합니다. 윗부분 입과 덩굴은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. 덩굴을 이런 식으로 묘사한 곳은 여기가 처음인 것 같아요.
우츠보트도 자석이기 때문에 얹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